제가 배고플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한번 열면 멈출 수가 없어요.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요. 맛있다. 엄청 맛있네. 건강한 거니까 너도 한 입 먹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언맘입니다. 다이어트 할 때 언제가 제일 무서우세요? 저는 제가 배고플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특히 일하거나 공부하면서 머리 쓸 때, 운동 직후에, 저녁에 애들 재워놓고 주로 입맛이 좀 땡기는 것 같아요. 이때 집을 뒤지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를 발견한 거예요. 전 치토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치토스 한 봉지를 뜯는 순간 직감해요. 아, 이거 오늘 한 봉지로 끝나지 않겠구나. 치토스 한 봉지 뜯고, 카라멜맛 땅콩 한 봉지 또 뜯고, 꼬깔콘 또 한 봉지 뜯고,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놨던 거 다 퍼먹고, 다 토해내고 난 다음에 생각해요. 아, 내가 왜 그랬지? 폭식증을 10여 년간 앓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. 집에 반드시 입 터짐 방지용 간식을 구비해 놔야겠다. 내가 진짜 배고플 때 나에게 어떤 옵션이 있는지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. 배고프면 항상 고칼로리 음식에 손이 먼저 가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로 즐겨 먹는 입터짐 방지용 간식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먼저 제가 간식을 고르는 기준은요, 제품 뒷면이나 옆면에 붙어있는 이 영양정보를 꼭 확인을 하거든요. 확인하는 성분이 딱 네 가지가 있어요. 당류, 포화지방, 칼로리는 되도록 낮고 단백질은 되도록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편이에요. 이 네 가지 성분을 기준으로 제가 좋아하는 간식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간식은 짜잔! 스테비아 토마토예요. 100g당 당류 2g, 단백질 1g, 포화지방 0g, 칼로리는 20kcal예요. 요게 지금 1kg에 8개 들어있거든요. 한 개에 125g이니까 이거 하나에 25kcal 정도 되는 거예요. 스테비아 토마토가 되게 좋은 게 영양소는 일반 토마토랑 동일하거든요. 그런데 당도는 더 높고 칼로리는 더 낮아요. 완전 개꿀인 거죠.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도 당도는 높고 칼로리는 낮은 편이에요. 그런데 가격이 스테비아 토마토보다 좀 더 비싸요. 가성비가 더 좋아가지고 저는 주로 스테비아 토마토를 시켜 먹어요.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됐냐면 <laughs> 남편 나가고 나서 촬영해야지 하고 남편 나갈 때까지 기다리다가 앉아서 다 먹어버렸어요. 그래서 몇 개 안 남았어요. 스테비아 토마토를 사는 게 사실 방울토마토를 사는 것보다 다이어터들한테 더 나은 게 뭐냐면, 얘는 진짜 한 번 열면 멈출 수가 없어요. 얘는 잘라서 먹어야 되니까 한 개 먹고 귀찮아서 안 먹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그냥 입에 넣으면 되니까 계속 먹게 돼요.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또 계속 먹게 되네. 이러면 안 돼. 저는 이 제품을 쿠팡으로 주로 시켜 먹거든요. 쿠팡에 두 개 묶음으로 저렴하게 파는 제품이 있어요. 제가 한때 이 스테비아 토마토에 중독돼가지고 하루에 막 4개씩 먹었었거든요. 토마토를 먹으면서도 살이 찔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요즘에는 하루에 최대 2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간식은 베노프 단백질바예요. 한 봉지에 당류 2.2g, 단백질 20g, 포화지방 0.6g, 칼로리는 171kcal예요. 이게 영양성분이 진짜 시중에 파는 다른 단백질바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요. 단백질 함량이 무려 20g인데 당류와 포화지방이 이렇게 낮은 제품은 찾아보기 힘들거든요. 그리고 이게 식이섬유가 무려 14g이나 들어있어요.
그래서 한 개만 먹어도 포만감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. 주변에 식단 관리하는 분이 있다고 하면 제가 직접 사가지고 선물을 드릴 정도로 이 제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게 총 10가지 맛이 있거든요. 저는 딱 3가지 맛만 주로 먹어요. 초콜릿 캐러멜, 피넛버터, 쿠키앤크림, 요 3가지 제품을 제일 좋아해요. 지금 배가 고프니까. 아, 배가 고파 진짜. 이게 뜯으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맛있어. 피넛버터가 왜 좋냐면 되게 고소해요. 덜 단 피넛버터 잼 같은 느낌? 이게 식감이 좀 꾸덕꾸덕한 편이에요. 크리스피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. 이게 초콜릿 캐러멜. 이게 모든 맛이 이렇게 다 꾸덕꾸덕해요. 초콜릿 캐러멜 맛은 좀 달달한 편이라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초콜릿 캐러멜 맛 추천드려요. 확실히 피넛버터보다 더 단 것 같아요. 이게 쿠키앤크림이에요. 쿠키앤크림도 너무 맛있어. 좀 덜 단 쿠키앤크림 과자? 맛있어. 편의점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, 그러니까 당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자극적인 맛은 좀 덜해요. 저는 원래 단 음식을 좋아하진 않는 편이라서 이 단백질 바가 제 입맛에는 더 잘 맞더라고요. 제가 외출할 때 가방에 꼭 한두 개씩 넣어 다니거든요. 카페에 있을 때, 특히 운전할 때 자주 먹는 것 같아요. 그냥 들고 먹으면 돼가지고. 이 제품은 쿠팡 배달이 안 돼요. 베노프 스마트 스토어에서 시켜 먹어요. 짜잔! 세 번째 간식은 저단백 드링크예요. 한 팩에 당류는 0.8g, 포화지방 0.3g, 단백질 20g, 칼로리는 105kcal거든요. 외출을 했는데 간식을 안 챙겨 나갔다. 그러면 편의점에서 많이 사 먹는 제품이에요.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단백질 바들은 당류랑 포화지방이 높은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소개해드렸던 베노프바랑 비교하면 너무 당류가 높아서 도저히 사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런데 드링크 제품들은 영양 성분이 괜찮은 제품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옵션이 좀 더 넓은 편인데 그 중에서도 저단백 커피는 단백질 함량은 20g으로 되게 높거든요. 그런데 당류랑 포화지방이 진짜 낮아요. 당류랑 포화지방이 낮은데 이렇게 달달하니 맛있는 제품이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총 3가지 맛이 있어요. 캐러멜 맛이랑 초코 맛이랑 커피 맛이 있는데 커피 마시고 싶을 때는 커피만 먹고 달달구리한 거 땡길 때는 초코만 먹고. 맛있어. 당류가 낮아도 진짜 맛있어요. 고소해. 커피 맛이 고소해. 초코 맛은 인공적인 초코 맛이 많이 나가지고 커피 맛을 먹다가 초코 맛을 먹으니까 확 느껴지네요. 저도 이렇게 비교해보면서 먹어보는 건 처음이라서. 캐러멜 맛은 제가 평소 즐겨 먹는 맛은 아닌데 이거 맛있다. <laughs> 나 캐러멜 맛은 잘 안 먹어봤는데 옛날에 혹시 메가톤 바라는 아이스크림 아세요? 그 메가톤 바 아이스크림 맛이랑 똑같네? 엄청 맛있네? 엄청 맛있네? 원래 커피랑 초코를 즐겨 마셨거든요? 앞으로 커피랑 캐러멜 맛을 즐겨 먹어야겠다. 꼭 저단백 제품이 아니더라도 단백질 함량이 20g 이상으로 높고 당류랑 포화지방이 낮으면 한번 시도해보는 편이에요. 자, 그 다음 간식은 짜잔! 미주라 통밀 크래커. 요 한 봉지 영양성분이 당류 2g, 포화지방 0.4g, 단백질 3.5g, 칼로리는 총 113kcal예요. 크래커 치고는 당류랑 포화지방, 칼로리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. 제가 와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특히 애들 재우고 나서 나만의 시간이 찾아오면 그냥 자기 너무 아깝잖아요. 이 순간을 즐기고 싶은 그런 느낌? 이때 이 미주라 통밀 크래커에 고다 아몬드 치즈나 브라운 치즈 조금 올려서 먹어요. 그럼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뜯어서 보여드리면 진짜 완전 건강한 통밀 느낌이지 않아요? 이거 되게 바삭바삭해요. 진짜 통밀 그 자체? 달지가 않아. 정말 단맛이 1도 없어. 그래서 이게 좀 짭조름한 치즈를 얹어서 먹잖아요? 그러면 완전 최고의 안주예요. 뭐 이왕이면 술도 안 먹고 안주도 안 먹는 게 제일 좋겠죠. 하지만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. <laughs>
굳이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산 나에게 보상을 줄 필요는 없지만 저는 꼭 그렇게 보상을 주고 싶더라고요.
어차피 안주 먹을 거 좀 건강한 거 먹자 이런 마음인 거죠. 많이 먹으면 한 두 봉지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자, 이건 건강한 거니까 너도 한 입 먹어. 잘 먹네. 그 다음 간식은 더 좋은 한 끼 곤약 젤리입니다. 한 팩당 당류, 단백질, 포화지방이 0g이고 칼로리는 2kcal예요. 곤약 젤리는 진짜 좋은 게 칼로리가 압도적으로 낮잖아요. 근데 이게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이 되게 좋아요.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다면 탄단지가 들어있지 않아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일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간식은 주로 밥 먹었는데 뭔가 모자란 느낌 들 때 있잖아요. 아니면 간식을 먹었는데 거기다가 많이 먹었어. 그런데 배부른 느낌이 안 들어. 그럴 때 이걸 먹어요. 너무 많이 먹진 않고 하루에 한 많으면 4개? 곤약 젤리는 사실 브랜드마다 영양성분의 차이가 크게 없어요. 더 좋은 한 끼 곤약 젤리만 먹는 건 아니고 제가 쿠팡이랑 11번가 타임딜 매니아거든요. 타임딜 뜨는 제품 그때그때 사 먹는 것 같아요. 마지막 소개해드릴 간식은 수박이에요. 수박이 너무 비싸서 차마 준비를 못했어요. 수박은 100g당 당류가 8g, 포화지방이 0g, 단백질이 0.6g, 칼로리는 30kcal예요. 제가 진짜 어마무시한 수박 귀신이거든요. 수박만큼은 진짜 한번 뚜껑을 열면 못 닫겠어요. 그런데 너무너무 다행히도 수박은 100g당 30kcal로 칼로리가 굉장히 낮은 편이고 당류가 8g 정도 포함되어 있지만 다른 과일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낮은 편이거든요. 수박은 대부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먹으면 소변으로 많이 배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수박은 진짜 좀 마음 놓고 많이 먹는 편이에요. 매해 여름만 되면 저의 정말 최최최 최애 간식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런데 아무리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라도 중요한 건 양 조절! 그렇다면 간식은 하루에 얼마 정도 먹는 게 좋을까요? 하루에 200kcal에서 300kcal 정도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이걸 먹을 때마다 칼로리를 체크할 순 없잖아요. 간식도 시간대와 한 번에 먹는 양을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. 그렇게 기준을 정해놓고 한 주 동안 먹어봤는데 살이 쪘다? 그럼 그 다음 주에는 양을 조금 조절하면 돼요. 저의 경우에는 하루 2번,
그리고 한 번에 최대 먹는 양은 스테비아 토마토 1개, 수박은 마음껏, 곤약젤리 2팩, 베노프 단백질바 1개, 저단백 드링크 1개, 미주라 통밀 크래커 2봉지 이렇게 먹어요.
여러분, 간식을 과식하는 건 안 좋지만 간식 먹는 거에 대해서 너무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입터짐을 조절해야지만 요요 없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요. 다이어트 하루 이틀하고 끝낼 거 아니니까 우리 기왕이면 행복하고 건강하게 먹으면서 해요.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